인천광역시가 뿌리산업 구직자를 대상으로 채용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인천광역시가 뿌리산업 구직자를 대상으로 채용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인천광역시는 십일월 사일부터 십칠일까지 뿌리산업 구직자를 대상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한 채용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뿌리산업 채용 박람회는 혁신성장의 초석, 뿌리산업의 선순환 일자리 환경을 조성해 인천의 미래를 이끕니다라는 목표 아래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구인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삼천사백여 개의 뿌리기업과 구직자들의 일자리 미스매치 해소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온라인 채용 박람회는 십일월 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이 주간 뿌리기업 참여기업인 오십 곳이 참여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채용관과 화상 면접 서비스, 개인 및 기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프라인 채용 박람회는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양일간 베스트 웨스턴 인천 로얄 호텔에서 구직자 대면 면접을 희망한 스무 곳 내외의 뿌리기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현장 면접 등을 진행하는 채용관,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작성과 면접 이미지 메이킹 등을 컨설팅해주는 부대 행사관, 채용 공고 게시판과 안내 데스크 등이 있는 취업 지원관 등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병현 시 일자리 경제과장은 인천 뿌리산업 온앤오프 채용 박람회는 비대면 채용 확산 트렌드에 맞춰 예비 취업자들이 비대면 채용 전형에 대비함과 동시에 뿌리기업의 특수성을 고려한 대면 면접 진행을 병행하여 온 오프라인의 종합적인 채용 프로세스를 경험하고 참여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한 것이 특징이라며 많은 구직자들이 양질의 뿌리산업 일자리를 찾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